안녕하십니까, 애고정신 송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전한 자동차 브랜드라고 하면 어떤 브랜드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 저는 단연 볼보라고 생각합니다. 어, 볼보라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정말 안전하고 튼튼한 차, 어, 사고가 크게 나도 나와 내 가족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차, 이런 이미지가 정말 많이 떠오릅니다. 어, 오늘 송프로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볼보 에스 육십 모델이고요. 어, 볼보에서 출시한 컴팩트 세단이고요. 어, 중형급 모델인데 어, 사이즈 자체는 아반떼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무난하게 타고 다니기에 적당한 사이즈고 가격도 제가 천만 원 미만으로 아주 메리트 있게 맞춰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 보여드리면서 자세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송프로가 준비해본 차량은 어, 볼보에서 출시한 차량이죠. 볼보 에스 육십 디 포 모델입니다. 어, 에스 육십은 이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아반떼 정도 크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담한 사이즈고요. 이 정도 사이즈가 운전하기는 가장 편한 사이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작지도 않고 적당히 그냥 타고 다닐 만한, 어, 무난한 사이즈, 그 정도 사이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외관 컬러는 어, 무난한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은색은 아니고 좀 진한 회색, 그 정도라고 보면 되고, 어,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어요. 펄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칼라다. 어, 사고 내용은 이쪽 운전석 휀다만 하나 교체가 있습니다. 이쪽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 판정을 받았고, 어, 보험 처리 이력은 여러 건 있는데, 어, 전부 다 경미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성능상에 영향을 줄 만한 내용이 아니고 그냥 범퍼나 뭐 휀다, 그리고 어디 판금 도색, 이 정도의 경미한 내용들이었다. 그리고 한 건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공식 센터에서 수리를 하셨더라고요. 어, 오늘 차량의 또 엄청난 메리트인 부분은 이 차량이 신차부터 일 인 소유였고요. 서울 강남구의 사십 대 부부가 신차부터 지금까지 일 인 소유로 운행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엄청난 메리트가 아닐까 싶고요. 어, 내외관상, 어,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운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연식이 한 구 년 정도 됐으니까 뭐 휠기스랄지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타이어 tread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뒷타이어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휠에 조금씩 끝쪽에 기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부분 조금 찍힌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약간 찌그러졌는데 이 부분은 제가 덴트로 펴낼 예정이고요. 어, 약간 찍힌 부분 조금 있다. 근데, 어, 연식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하나 저희가 다 복원하기는 힘듭니다. 어, 그 정도 부분만 제외하고는, 어, 여기 붓터치 살짝 들어갔고요. 어, 이런 부분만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전차주가 운행을 잘했다. 어, 신차부터 일 인 소유였다.
어, 그리고 실내 컨디션도 아주 깔끔하고요. 이런 가죽 시트 컨디션 어, 매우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습니다. 어, 단번에 느껴지실 거예요. 어, 실내 컨디션 매우 좋고요. 어, 썬루프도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서 어, 개방감도 아주 좋습니다. 어, 그리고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아주 좋고요. 어, 공간이 아주 쾌적하진 않은데 그래도 무난하게 타고 다닐 만한 수준은 됩니다. 어, 적당한 어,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컵홀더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 수납 공간도 갖춰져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이런 내장재가 매우 깔끔하다. 어, 전차주가 어, 정말 깨끗이 탔다. 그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어, 차량에 타보면 담배 냄새 같은 뭐 불쾌한 냄새 일절 없고요. 어, 볼보 특유의 내장재 냄새가 있거든요. 그 냄새만 납니다. 어, 그리고 볼보 차량들 보면 이렇게 문짝 한번 열고 닫아 보면 진짜 이 묵직한 게 느껴져요. 정말 튼튼하다는 게 느껴지고 이 철판이 보통이 아닙니다. 어, 이런 볼보 차량들 같은 경우 철판을 정말 튼튼한 걸 쓰기 때문에 이렇게 세월이 흘러도 문콕이 하나도 안 생깁니다. 어, 옆차가 막 찍어도 어, 약간의 뭐 약간 도세, 도장이 파이거나 이런 건 생길지도 몰라요. 그런데 철판이 막 찌그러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 볼보 에스 육십이 이때 당시에 디 투, 디 쓰리, 디 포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어, 이 세 가지의 특징은 이제 옵션 차이도 조금씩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엔진 미션의 차이인데, 어, 디 투나 디 쓰리는 출력도 부족하고 미션도 좀 아쉬워요. 그런데 이 디 포 모델, 어, 에스 육십 중에서는 가장 높은 고출력 모델이고, 어, 디젤 기준에서 백구십 마력에 사십 토크 정도 됩니다. 어, 그리고 미션이 팔 단 아이신 미션을 적용을 해줬어요. 사실 아이신 미션을 여러 자동차 브랜드에서 많이 사용하지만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어, 단수가 육 단이거든요. 그런데 이 볼보 에스 육십 디 포는 팔 단 아이신 미션을 사용해줬기 때문에 고속에서도 굉장히, 어, 좀 연비 효율성이 좋고요. 변속 충격도 훨씬 더 적다. 부드러운 그런 변속 주행 질감을 자랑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에스 육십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어, 웬만해선 디 포로 구매를 하십니다. 어차피 디젤이라서 고출력 버전도 연비가 좋아요. 이 차량도 연비가 한 십사, 십오 이상 되거든요. 공인 연비가 십사, 십오 이상 되고, 어, 고속주행으로 정속주행만 하면 이십 가까이도 나오기 때문에 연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연비가 좋기 때문에 이왕이면 고출력 버전으로 디 포 모델로 많이 보신다. 어, 아이신 팔 단 미션도 엄청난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볼보가 고급 차량이에요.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어, 버튼 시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차키 이렇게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계기판도 엘시디로 이렇게 멋지게 나오는 모습이고요. 어, Adaptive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앞차와의 간극을 어, 조절하는, 자동으로 조절하는 어, 이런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장치 이런 기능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앞차랑 충돌할 것 같다 그러면은 자동으로 긴급 제동 해주는 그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안전사양이 진짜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 어, 썬루프까지 어, 옵션이 정말 잘 들어가 있죠. 어, 볼보는 뭐 통풍 시트나 뭐 이런 짜잘한 옵션에 집착하지 않고 어, 이런 안전사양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서 보면 되게 실내 컨디션이 매우 깔끔하게 잘 탔다는 게 느껴집니다. 어, 뭐 담배 냄새나 이런 것도 일절 없고 너무나도 이런 내장재 컨디션 깔끔하고요. 어, 이제 실내 디자인이 좀 올드하다고 느껴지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올드함이 매력이죠, 이 차는. 이런 올드한 느낌이, 어, 투박한 느낌이 뭔가 이 볼보 구형의 매력 포인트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서 시동을 켜봤을 때 어느 정도의 소음은 좀 올라옵니다. 그런데 의외로 진동은 정말 안 올라옵니다. 이렇게 핸들을 잡아봤을 때 어, 그렇게 크게 막 진동이 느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요. 진동 때문에 불편한 건 일절 없을 것 같고요. 어, 솔직히 소음은 좀 있습니다. 디젤의 그 특유의 소음은 있지만 이것도 그냥 도로에 나가면 그냥 묻히는 정도의 소리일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시트가 좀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좀 독특해요. 이게 실제로 앉아보면 되게 편합니다. 이런 시트 착좌감이 어, 몸을 쫙 감싸주기 때문에 어, 주행을 오래 해도 굉장히 편하다. 허리 같은 것도 별로 안 아프고 엉덩이도 별로 안 아프고 어, 정말 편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수입차 내비게이션은 쓰는 게 아닙니다. 어, 정말 못 봐줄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없는 셈 치시는 걸 어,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엔진룸 내부의 모습입니다. 어, 성능 점검 결과에서 누유 같은 것도 없고 아주 깔끔하게 어, 이 운전석 휀다 외에는 따로 교체된 부분 없이 아주 좋은 판정을 받았고요. 어, 껍데기 교환이기 때문에 무사고로 판정을 받았고 어, 누유나 이런 부분 없이 올량호 판정도 받은 차량입니다. 어, 엔진 소리도 이제 디젤이라서 소음은 좀 있지만 소리가 거칠거나 나쁘지 않고요. 어, 고른 디젤 엔진 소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의 신차 출고가는 어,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사천 몇백만 원 합니다. 어, 이천십육 년도에 전 차주가 사천 몇백만 원 주고 출고를 한 차량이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신차 대비 사분의 일 토막도 안 되는 금액, 어, 신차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금액에 어, 이렇게 깔끔하게 잘 관리된 일 인 소유의 에스 육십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차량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문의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부분은 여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